오래 기다리셨습니다. 3번 테이블 달파냥.
헐, 진짜였구나.
번지야, 네가 여기는.
됐어, 나 이만 가볼게.
번지야, 이왕 왔으니까 주문 좀.
됐어, 너랑 할 말 없어. 어?
나 지금 우리 가게 1등 메이드야. 이거 한 테이블 놓치면 나 2등으로 밀려.
진짜 어이가 없네. 마실 거 아무거나 하나 시켜.
번지야,
나 지금 너랑 말할 기분 아니거든?
음료는 돈이 안 돼.
뭐?
내가 라이브까진 바라지 않을 테니까 오므라이스 어떻게 안 돼?
어우 진짜, 해라 해.
주인님께서 오므라이스 냥냥. 미안, 나도 모르게 직업병 나와가지고. 이왕 왔으니까 시작할게. 클리어 베이스가 냥냥냥냥. 미안.
그래, 일단 편하게 하자.
고마워, 이해해줘서. Activator도 냥냥냥냥. 번지야, 근데 이거 그냥 섞을 거야?
그럼 그냥 섞지 어떻게 섞어?
아니 뭐 그냥 섞을 수도 있지만 주문 외우면 더 맛있어지는데.
해봐. 이제 와서 못 볼게 뭐가 있니? 냥냥도 봤는데.
아니 번지야, 그게 아니라.
괜찮다고.
아니 번지야, 그게 아니라.
하라고.
10,000원 추가 요금 있어.
어?
주문 공짜 아니야.
어우 진짜, 해라 해.
주인님께서 주문을 추가해주셨습니다. 달파냥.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뀽.
잘하네.
고마워. 베이스는 완성되었으니까 여기에다가 쌀알을 슝 슝.
슝하는 거 귀엽네.
미안. 내가 조심하려고 하는데 나도 모르게 직업병.
아니야, 진짜 귀여워서 귀엽다 하는 거야.
그럼 번지야, 이왕 시작한 김에 저를 좋아하시는 만큼 쌀을 추가해주세요.
작작하자.
번지야, 너 근데 여기 어떻게 알고 온 거야? 너 원래 이런 곳 안 오잖아.
내 친구들이 말해주더라. 너 여기서 일한다고. 내가 너 메이드 카페에서 일하는 걸 내 친구들한테 들어야겠니?
번지야, 나 이런 모습 너한테 보이고 싶지 않아. 대충 만들어줄 테니까 얼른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
그냥 다음 테이블 받고 싶다 말해.
번지야, 이렇게 해서 밥 완성됐거든? 이제 계란 올리고.
달파야, 너 지금 나 신경 쓰는 거 같은데 그럴 필요 없어.
번지야.
그니까 제대로 좀 할래?
어? 이제 밥 슬라임은 완성됐다냥. 우리 주인님을 위해서 계란을 올리겠다. 냥! 번지야, 네가 진짜 원하는 게 이런 거야? 내가 네 앞에서 냥냥 이러길 원하는 거니?
돈 안 받을 거 아니잖아?
최선을 다하겠다. 냥! 오므라이스 슬라임 완성이다냥. 이제 여기에 주인님의 기운을 담고 달파냥의 기운을 담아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뀽. 번지야, 이런 모습에 실망했다면 나랑 헤어져도 좋아.
달파야, 나는 네가 메이드 카페에서 일해도 아무렇지 않아. 그냥 나한테 먼저 말 안 해줘서 속상했던 거야.
번지야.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뀽. 번지야, 나 지금 이거 3652번째야. 살려줘.
그렇게 해서 손님들이 감동하겠니?
번지야!
다시.